하이요. 며칠 전에 준모가 짜장면으로 세상에서 제일 매운 고춧가루 장난을 저한테 쳤더라고요. 짜장면으로 감히 장난을 또 쳐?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장난을 안 치는 장난을 하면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장난치는 척 아무 장난도 안 치기. <laughs> 과연 어떤 반응일지.
웃커플.
템보,
아,
나 먹고 싶은 거 있는데 시킨다?
아무거나 먹자. 뭐 먹게?
좀 보고.
뭘 봐?
앱 보고 괜찮은 대로 시키려고. 리뷰도 좀 보고 해야지.
아무거나 시켜요.
네.
웃커플.
오, 도착, 도착. <laughs> 왔어, 왔어. 배달 왔어. 아, 빨리 오세요. 우와. 우와. 오, 대박.
뭐 시켰나요?
숑숑숑숑. 숑숑숑숑.
또 짜장면?
<laughs> 아니에요. 깐풍기 시켰어요. 아, 왜?
또 짜장면이라. 또 짜장이라.
왜, 뭐 겁나? <laughs>
요새 왜 이렇게 짜장면만 먹는 거야?
아, 짜장면 맛있으니까 먹는 거지.
너 뭐 한 거 아니야?
<laughs> 뭐야 이게.
어? 여기 구멍이 뚫려 있는데?
숨구멍이야, 숨구멍.
뭐 했네. 왜 또 짜장면을 시켰지?
아무도 안 했어, 진짜.
뭐 했네 또. 그지?
아니, 아무것도 아니랄까? <laughs>
어? 매운 거 같은데? 너나 먹어.
맛있게 드세요.
<laughs> 아, 빨리 얘기해.
뭘?
아, 얘기해. 내가 무슨 뭐 내가 호구냐?
아무것도 안 했다니까.
다 비볐어?
그래.
이거 줘봐. 이걸 줘봐.
아, 왜? 아니, 아니, 아니야. 아니, 왜? 이게 곱빼기고 이게 일반이야.
왜 짜장면을 시켰을까? 왜? 왜 그랬을까? 민솔유가 짜장면을 시켰다. 하지만 난 알고 있지 이제.
조그만 사람이야, 사람이.
뭐 있지?
<laughs> 응?
<laughs> 왜 웃어? 왜 웃었어?
그냥 사는 게 즐거워서.
아니 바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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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
아, 왜, 뭐, 왜, 뭐, 아, 왜 그래?
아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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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. 이거 비벼봐 그러면.
아, 난 곱빼기 안 먹어.
아니 비벼보라고.
뭐 비비는 건 뭐 어렵지 않지.
내가 비빌게.
뭐야? 왜 저래? <laughs> 왜 저래?
시나리오 쓰고 있네 미친 새끼가.
고춧가루 왜 안 넣어 오늘은?
아니, 싫어졌어, 고춧가루. <laughs> 나 짜장은 언제 먹어도 맛있다. 응?
아니 진짜 누구를 바보 천치로 하는 것도 아니고 짜장면 또 시키면은 제가 그거 또 당해요? 예? 뭐지? 3분 짜장 아닌 것 같은데. 이거 먹어봐.
안 먹고 싶어. 아, 왜 그래?
누구를 바보로 하나 정말. 아니 뭐 했어? 뭐 했을 거 아니야.
<laughs>
뭘 안 했을 리가 없는데. 어, 면이 다른가? 아닌가? <laughs> 아 빨리 야 얘기해줘.
재밌다.
알아서 얘기해줘.
재밌어.
뭔지 얘기해줘도 그냥 먹을게.
아무것도 안 했다고.
아 빨리 얘기해. 아 진짜. 아 나 안 먹어.
왜 안 먹어?
안 먹어. 뭐 이거 대놓고 하는 거를 내가 먹어주는 것도 바보 아니야?
아무것도 안 했다고.
빨리 얘기해줘. 야 먹지를 못해. 먹지 못한다고 얘기를 해달라고.
뭐, 아무것도 안 했다고. <laughs> 눈. 뭐, 봐. 봐.
줘봐.
먹어, 먹어. 미식가야? 어? 미슐랭이야, 미슐랭? 이거 있어. <laughs> <laughs> 행복하다, 그치? 아, 좋다.
얘가 날 진짜 바보로 하네.
<laughs>
<laughs> 야,
바보 아니었어? <laughs>
진짜 장난이 심하다. 사람을 뭘로 보고 지금.
뭐, 왜?
아니야.
아, 보지 마. 무슨 왜 봐. 아, 보지 말라고 왜 보냐고. 아무것도 아니라고.
뭐 있어?
아무것도 아니라고. 의심병이야, 의심병?
의심병이 아니라 이건 확신이요.
<laughs>
확신병이요, 확신병. 왜 이거 안 먹어? 단무지?
그냥 안 먹고 싶어서. <laughs>
<laughs> 찾았다. 이거구나? 이거야? 먹어봐.
아니, 안 먹고 싶다고.
아, 먹어봐.
안 먹어.
그럼 나도 이거 안 먹어. 이것만 안 먹으면 되잖아. 이것만 안 먹으면 나는 이제 걸릴 게 없는 거지?
<laughs>
야, 얘기해라. 이 정도면 너 실패야.
이거 먹어, 이거랑 같이 먹어.
아, 나 이거 안 먹어.
<laughs> 아니, 먹어.
먹어봐. 싫어, 싫어. 먹어봐, 먹어봐. 먹어봐.
어, 단무지야.
그래, 단무지야, 먹어봐.
아, 맛있다.
<laughs> 잘 참네. 이거 막 식초 엄청 담궈놓고 막 그런 건가?
아, 뭘 빨아먹어. 그냥 먹어.
아, 뭐지?
아, 배불러. 짜장 너무 질린다.
아니, 이렇게 자주 먹는 사람이 아닌데 짜장을 시키셨잖아요, 지금.
시켜줬잖아요.
아, 뭐야? <laughs> 양파 색이 왜 이래?
<laughs>
먹어봐.
봐.
먹어봐. <laughs> 뱉었지?
뻥이요.
뱉었지?
<laughs>
뭐지?
야, 눈알 좀 가만히 둬라. <laughs> 눈을 몇 바퀴 돌리는 거야, 그래.
계속 나 먹는데 힐끔힐끔 쳐다보잖아.
아니, 사는 게 재밌다고요. 인생이 재밌다고요.
아, 빨리 얘기해. 이거 나 뭐 먹지도 못하고 지금.
아니, 아무것도 안 했어. 아우, 배불러. 이거 먹고 치우든가 알아서 해.
이거 어떻게 하라고.
버리든가 알아서 해, 그럼.
얘기를 해줘야지.
아무것도 안 했다고.
아, 아무것도 안 했을 리가 없는데. 야, 안에 뭐 있나? 얘기해라. 안 속는다. 내 눈치가 백단이다 이제.
짜장면은 안 까져 있었는데 이게 깐풍기가 까져 있었던 것 같은데. 이제 저한테 이런 걸로 장난쳐도 기가 막히게 알아채요. 메뉴에서부터 느낌이 오더라고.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? 아무것도 안 했나? 그럴 리가 없는데.